안녕하세요. 메이커 조립식 채널의 조립식입니다. 오늘은 큐 앤 에이를 오늘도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좀 코를 훌쩍거리고 있어서 좀 사운드가 이상한 게 들어가서 죄송합니다. 아, 오늘 이제 오늘은 offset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저기 어, 이번 주에 좀 댓글들이 많이, 저 질문들을 많이 주셨는데, 어, 노홍구님께서 주신 질문이 있어요. 이제 어, 라인을 긋고 십 밀리미터 offset 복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런 걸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이제 뭐 댓글을 쭉 달려져 있는데, 어, 저는 이제 폐곡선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폐곡선이 아니고 그냥 일자로 선분만 하나 있는 상황이었고, 그때 offset을 하면 이제 의도한 대로 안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예, 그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뭐 이런 이야기를 예, 노홍구님하고 댓글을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다뤄봤는데, 어, 그 이야기들을 한번 좀 정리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예, 오늘은 offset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어, 전에 강좌에서 여기 지금 뜨려나요? 예, offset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원래는 프리캐드 스케치에서 예전 버전에서는 offset이 스케치에 없었거든요. 일 점 영으로 넘어오면서 들어왔는데, 어, 이제 프리, 솔리드웍스에서, 어, offset이 저도 하도 안 쓴 지가 오래돼 가지고 offset이, 어, 오토캐드처럼 이렇게 되는 것 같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안 되는지 그거를 말씀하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이제 폐곡선에서 우리가 offset 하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사각형 만들어 놓고 드래그하고 여기 보면은 offset 있죠. 그래서 offset을 누르면 바깥으로 안으로 이렇게 offset 할 수 있고, 어, 아크를 하면은 둥글게, 그 다음에 여기서 intersection 하면 예, 네모나게 예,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original geometry 체크를 하면은 예, 복사되는 게 아니라 원래 거를 이제 지우고, 요게 체크 해제되어 있으면 예, 이렇게 그냥 clone, 어, 복사가 되는 이제 요런 식으로, 어, 원래 거는 원래의, 어, 도형 요소는 그대로 남아있는 예, 요런 식이었는데요. 어, 지금 노홍구님께서 질문 주신 거는 이런 거였어요. 이렇게 선분이 이렇게 있을 때, 예, 요거를, 어, 마치 이런 식으로 offset이 되게 하는 방법이 무엇이냐라는 거를 말씀을 하신 거예요. 지금은 제가 그냥 move tool, move array tool을 이용해서 그냥 이렇게 흉내만 내본 건데, 어, 이렇게 되면은 사실, 어, move tool로도 할 수, move array tool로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지만, move array tool을 이용하는 경우일 땐, 어, 이런 식의 offset이 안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놓고 예, offset을 하기가 이런 식으로 offset 흉내를 낼 수는 있죠. 근데 음, 사실 offset이 되려면 정확하게 모든 점들이 이렇게 어, 이 점에 대해서 수직으로 이렇게 출발을 해서 예, 도착을 해야 되는데, 어, 이렇게 하면 이제 어, offset이라 된 거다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죠. 요거는 어, 아무튼 어, 이런 식으로도 이제 뭐 접근을 할 수 있겠지만, 이제 다시 조금 예, 이런 식의 꺽쇠 모양도 있지만 이런 경우일 때는 아예 이제 저런 방법은 불가능하죠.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다라고 하면 예, move array를 이용한 offset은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면 그죠? 더 이상 안 되죠, offset이. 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서 그럼 offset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offset을 누르면 어, 이제 방, 어, 바깥쪽으로만 이렇게 나갔으면 좋겠는데 안쪽으로도 이렇게 같이 생긴단 말이에요. 선이. 네, 안쪽으로도 바깥쪽으로도 이렇게 생기기 때문에 어, offset을 제대로 적용을 할 수가 없죠. 어, 그래서 음, 잠시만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일 때 어떻게 offset을 적용하는지 어, 그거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어요. 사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 스케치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뭐 이렇게 intersection으로 해서 밖으로 끄집어내야 된다 라고 하면 이렇게 그려놓고 지우는 수밖에 없죠. 이렇게 예, 직접 예, 지우는 수밖에 없고, 아니면 뭐 아니면 선분을 하나 더 이렇게 그려서 여기를 뭐 보조선으로 이렇게 두던지, 네, 이렇게 하고 여기서 보조선으로 두면 다시 실선으로 바뀌는데요. 예, 이런 식으로 놓고 이 보조선에서 offset된 부분을 지우는 뭐 이런 방법이 어, 최선일 것 같아요. 이렇게. 어, 그래서 이렇게 offset을 하실 수도 있는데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실 수 있냐면 어, Draft Workbench에 가서도 offset이 되거든요.
예, Draft Workbench가 이제 간혹 나오는데 약간, 어, 약간 감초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데, 음, 여기서 이제 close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Draft Workbench로 가주세요. 그러면 예, 여기서 이제 요 객체를 선택하면 되는데 하나씩 선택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드래그를 하면 좋은데 드래그가 안 먹어요. 어, 그럴 때는 이제 어, 스케치 Workbench가 아닌, 아닌 곳에서도 드래그로 해서 선택을 하고 싶으실 땐 여기 Edit에 가시면 Box Selection이라고 있어요. 단축키는 Shift B니까 요거를 좀 어, 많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선택을 해 주십니다. 그 다음에 요 이제 Draft Workbench에서 여기 보시면 offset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offset을 이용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offset 객체를 꺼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제 치수는 어디서 입력하냐면 여기에 계속 나오게 돼요. 움직일 때마다 여기를 봐주세요. 여기 값이 예, 이렇게 바뀌게 되는데 항상 여기에 어, 지금 숫자가 숫자를 입력할 수 있도록 딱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십을 띄우고 싶다라고 하면 예, 이 상태에서 그냥 십 입력하시면 예, 이런 식으로 offset된 어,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자, 한 번 더 어, 다시 자, 이렇게 Shift E 눌러서 드래그 해주시고 그 다음에 offset 하시면 되고, 어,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오씨씨 Style Offset이 있는데 어, 이 친구는 이제 클릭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어, 안쪽 바깥쪽 다 이렇게 예, offset이 되는 형태가 되고요. 어, 근데 이제 저거를 클릭하게 되면은 요 모 부분 있잖아요. 지금 꼭지점 부분, 꼭지점이 이제 마치 스케치에서 그 intersection이 아니라 어, 아크와 유사한 저 형태로 이렇게 offset이 됩니다. 스케치에서 했던 거랑 예, 거의 동일한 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것도 한번 또 지워보고, 네, 여기서 이제 Draft Offset을 하실 때, draft에서 offset을 하실 때 이제 카피가 이제 또 있는데요. 이제 카피는 이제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면, 어, 사실 스케치에서 이렇게 offset을 할 때는 이 카피가 하는 역할은 없어요. 그러니까 스케치에서 offset을 하면 offset을 할 때마다 offset을 할 때마다 이렇게 지금 예, 스케치는 아닌데 이상한 모양이 있죠. 예, draft 객체라고 하는데 이 draft 객체가 자동으로 생성이 돼요. 이렇게. 근데 이제 이 draft에서의 객체를 다시 offset을 할 때 이 카피가 선택이 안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예, 새로 생성이 안 되고 그냥 기존에 있던 draft가 이렇게 무브하는 식으로 움직이게 돼요. 근데 어, 여기서 선택을 하고 draft 객체를 offset 할 때 카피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새로 하나가 생성이 되는 식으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예, 어쨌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동작을 할 수 있어요. Draft Workbench에서 offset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럼 기존의 스케치랑 다시 한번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해서 제가 offset된 스케치를 이렇게 생성을 했잖아요. 예, 그러면은 기존의 스케치랑 합쳐줘야지 되겠죠. 어, 근데 이제 문제가 뭐가 있냐면, 여기서 음, 이 스케치 객체, 이 객체는 이제 스케치고요. 지금 여기에 틀에 있는 이 객체는 지금 draft, draft Workbench에서 생성된 객체이기 때문에 둘이 뭘 어, 합치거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 요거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예, Draft to Sketch를 클릭을 하시면 예, 기존에 드래프트 했던 걸 바탕으로 스케치가 하나 생성이 됩니다. 그렇게 되고 요 스케치를 우리가 예, 이 드래프트 요소를 지워주고 그 다음에 두 개의 스케치를 Sketcher Workbench에서 이렇게 머지를 시켜주면 두 개가 합쳐진 스케치를 이렇게 얻을 수가 있어요. 어, 사실 이게 뭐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어, 어, 원하는 의도대로 딱 움직여 주긴 하는데 너무 중간에 해야 될 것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음, offset 할 것들을 뭐 이런 방법은 있는데 어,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어, 쉽지는 않아서 어, 저라면은 어, 스케치 Workbench에서 폐곡선을 만든 다음에 지우는 쪽으로 할 것 같기는 합니다. 어, 근데 예, 이런 식의 방법도 있다. 만약에 이런 중간 과정들을 이렇게 매크로로 만들어 가지고 매크로로 만든 거를 버튼으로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 놓으면 좀 한번 클릭으로 이렇게 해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일단은 예, 수동으로 하면 이런 몇 개의 과정을 거쳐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Draft Workbench로 어, 하는 방법이 그러면 손이 많이 가지만 어, 무조건 잘 동작하게 되느냐? 이건 또 아닙니다. 자, 이거 좀 예외가 되는 상황을 또 제가 한번 볼게요. 일단은 예, 스케치 Workbench 하나 켜주고요. 어, 이런 또 어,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라인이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개가 그려졌다라고 했을 때 네, 라인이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아까 저 댓글에서 노홍구님께서 이렇게 두 개 있을 때는 두 개를 이렇게 짚고 그 다음에 offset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하면 바깥쪽으로 가잖아요. 그죠? 이렇게 폐곡선을 안 만들어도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예, 바깥쪽으로 이렇게 가니까 어, 이렇게 지우면 예, offset 효과가 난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예, 이 방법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는 안 써봐 가지고 예, 이렇게도 해서 offset처럼 할 수는 있습니다. 그냥 두 개 선분이 평행하게 이렇게 있을 때요. 어, 근데 어, 여기서 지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어, offset을 했으면은 그냥 선이 하나만 나와야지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분할점이 생겨버려요. 예, 여기 지금 이 분할점들이 생기죠. 이 점들은 사실 지울 수가 없거든요. 이걸 지운다고 하더라도 이건 구속 조건이 이제 지워진 거기 때문에 두 개가 이렇게 분리가 돼버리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어, 불행하게도 프리캐드 스케치, Sketcher Workbench에서는 어, 이 분할점을 제거하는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거하려고 하면 여기서 다시 그냥 그리거나 이런 방법밖에 없어서 네, 이런 부분들이 좀 불편한 부분이기는 합니다. 이 또한 뭔가 누군가 예, 툴을 좀 만들면 예, 툴을 만, 매크로로 툴을 만들어서 버튼으로 만들어 놓으면 잘 쓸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이 점을 가지고 있는 선분 객체의 다른 점들을 있는 선분을 자동으로 그리도록 매크로로 작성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그거 이제 향후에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면 공유를 드리도록 할게요. 어, 예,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 음, 이제 제가 지금 반, 어, 잘 안 되는 예를 하나 좀 소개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어, 이 상태에서 이제 Draft Workbench로 가는 겁니다. 여기서 그러면 노홍구님이 원하는 게 Draft Workbench로 가서 잘 되느냐, 요거는 한번 볼 필요가 있겠죠. 어, 요렇게 지금 됐을 때, 음, 두 개를 클릭을 이제 하게 돼요. 이렇게 두 개를 클릭을 하고 두 개를 클릭, Shift 이를 해서 한꺼번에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 offset을 적용하려고 하면 어, 이상하게 됩니다. 모양이. 예. 그쵸? 예, offset이 안 나오죠. 이거는 이제 오, 지금 보면 밑에 어, 이상한 이제 좀 문구들이 뜨는데, 요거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음, 예, 그러니까 하나만 있어야 되는데 여러 개가 있어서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고 나오는 거거든요, 지금. 예. 어, 사실 draft workbench에서 예, 문제가 되는 건 이제 뭐냐면, 음, 이렇게 파트가 두 개가 같이 있는 경우, 그러니까 segment가 하나가 아니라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있는 경우일 때는 어, offset이 동작을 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한번 좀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한번 그릴 때마다 draft object가 하나씩 이렇게 생겨버려요. 그렇죠? 예. 라인, 라인 하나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는 지금 예, 이거 객체 하나에, sketcher 객체 하나에 이런 segment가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얘네가 polyline이면 상관이 없는데 떨어져 있는 별, 어, 개별적인 객체 두 개가 들어있을 때는 offset이 동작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일 때는 어, 요, 요런 식으로 예, 굳이 이렇게 draft workbench에서 얘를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하면 어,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지금 얘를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draft to sketch를 한번 또 누르면 이번엔 스케치가 draft로 전환이 됩니다. 이렇게요. 다 숨겨보고 그러면 여기 라인 두 개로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십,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십 이렇게 놓고 그 다음 이 친구들을 모두 스케치로 바꿔주고 하면 예, 이런 식으로 원하는 스케치를 얻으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런, 요런 방법이 있습니다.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스케치 workbench에서 해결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draft에서 offset 적용하는 방법 한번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어, 설명